289만원입니다. 같은 동급의 오토바이들이 새 차로 출시되면서 이렇게 저렴한 가격은 없다고 합니다. 리어 쇼바가 가스쇼바라고 합니다. 500만원대 이상의 스쿠터에 장착이 되는 아주 비싼 가스쇼바라고 합니다. 이러한 고급 성능이 레트로에는 기본 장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. 또 하나는 280만원대의 도립식 포크를 사용합니다. 정립식 포크가 아닌 도립식 포크를 사용하여 수축과 팽창이 빨라 기능적인 측면에서 고속주행이나 코너주행에 아주 용이하다고 합니다. 여기에 연비가 환상적입니다. 연료탱크 용량이 17리터를 채울 수 있고 1리터에 거의 52리터를 달린다고 하니 요즘같이 기름값이 비싼 시대에 엄청난 즐거움을 준다고 합니다. 또 앞뒤 브레이크가 드럼식이 아닌 모두 디스크 브레이크를 탑재해서 완벽한 브레이크 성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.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500만원대 바이크를 타기 전에 필수적으로 입문용으로 꼭 먼저 타야 하는 1순위 바이크 레트로 125입니다. 헤드라이트 또한 완벽한 LED로 되어 있어 시원시원하게 어두운 길을 비춰준다고 합니다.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레트로 125가 2025년형으로 또 한층 좋은 모습으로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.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할 수 있는 기능은 니다이입니다. 2025년식부터는 니다이를 설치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착한 스쿠터는 혼다나 야마하처럼 모든 부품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 부품 수급이 완벽해서 믿고 새 차를 구매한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이렇게 오랫동안 부품 수급이 완벽한 국내 스쿠터 업체 중 1순위에 들어간다고 합니다. 지금은 고장 없는 바이크를 오래 타는 시대입니다. 감사합니다.